안녕하세요. 오토튜닝샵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All New 카니발 구 인승에서 칠 인승으로 인승 변경 작업입니다. 고객님께서 불필요한 삼 열 좌석을 탈거하시고 구조 변경을 받기 위해 방문해 주셨습니다. 지금 삼 열이 탈열, 탈거된 상태입니다. 삼 열을 탈거하고 나니 이 열 뒤로 넓은 공간이 형성되었습니다. 이 열 레일은 연장이 되어 앞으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더 이동이 가능하게 튜닝이 되었습니다. 일 열과 완전 맞닿을 정도로 앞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저희 오토 튜닝샵에서는 차량 관련 다양한 튜닝을 하고 있사오니 많은 문의 바랍니다. 이상 오토 튜닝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